안녕하세요, 아로랑입니다. 오늘은 음, B&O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. 뱅앤울룹슨입니다. 근데 케이스가 조금 다르죠? <laughs> 예, 핑크색 제품인데 E8. 아, 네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제품은 짝퉁입니다. 음, 요즘 에어팟 진짜와 가짜를 구입해서 비교하시는 리뷰어들도 많으신데 저는 뱅앤울룹슨으로 결정해봤습니다. 뭐 제가 중국에 살아서 이런 건 가급적 안 하려고 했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뱅앤울룹슨 브랜드가 예전에 마이너리티 리포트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영화에 보면은 에이팔이 나와요. 에이, 귀걸이 달린 이어폰, 귀에 이렇게 걸이가 있는 거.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꽂, 꽂혀가지고 B&O 제품 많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짝퉁을 또 구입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일단 열자마자 바로 티가 나는 게 이 케이블 색깔이네요. 정품은 이게 핑크로 깔맞춤이 돼 있거든요. 아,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못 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ear tip도 요게 이제 폼 팁이라고 하는 요 ear tip은 저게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얘는 흰색으로 들어가 있고, 근데 은근히 또 이런 설명서는 제대로 카피해 가지고 놨어요. 뭐 한글, 그러니까 이게 프린트 복사를 해가지고 넣었겠죠. 근데 꽤 잘 만들었어요, 저거. <laughs> 자, 이제 본체를 볼까요? 음, 본체의 핑크 색깔이 조금 사실 좀 진해 보입니다. 예, 정품보다. 그게 좀 단점이고, 그 다음 저 스트랩 부분이 좀 다르죠. 안쪽에도 요 스티커 부분을 처리한 게 조금 다르고요. 뒤에 엘이디 부분도 역시나 다릅니다. 저기 엘이디 표시 부분이 그냥 저렇게 돼 있더라고요. 정품은 저렇지 않죠. 색깔은 뭔가 좀, 음? 음? 이런가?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살짝 진하고요. 아, 자, 이제 유닛을 볼까요? 유닛은 뭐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죠. 이 정도면은 한 팔십구 퍼센트? 아니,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비슷하다고 봐야 됩니다. 이거 꼽고 나가면 한 대부분의 분들이, 관심 없는 대부분의 분들이 와, 저거, 어, 핑크색 B&O 제품이네? 라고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예. 리미티드 에디션 아닌가? <laughs> 이럴 수도 있어요. 그 사실 제가 이렇게 열어봐서 미리 블루투스 페어링을 해서 들어봤는데, 일단 짝퉁이기 때문에 그 에어플레이 연결은 안 되고요. 그냥 블루투스 연결은 되는데, 아, 소리 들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생각보다 소리가 정말 좋아가지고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짝퉁이라는 그런 서, 예, 편견을 가지고 들어봤는데, 어? 짝퉁이 이 정도 소리야? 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좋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원래 B&O 제품 정품이 약간 고음이 세거든요.
근데 얘는 그렇지도 않아요. 어, 제대로 잡았어요. 또 소리를. 야, 그래가지고 아니 비엔, 이걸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있나, 짝퉁을. <laughs> 정품보다 나은 거 아닌가 이런 착각이 들 정도로 소리는 좋았어요. 앞뒤 이 이동도 터치로 다 되고요. 에어닷은 그것도 안 되는데. 아무튼 오늘은 B&O 짝퉁 제품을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. 아, 여러분께 참고 되시라고 이런 거 구입하지 마시라고 네, 알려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